매일 마시는 커피, 남은 찌꺼기는 그냥 버리시나요? 커피 찌꺼기에는 카페인, 항산화 성분, 미네랄이 풍부해 건강과 생활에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천연 각질 제거제, 탈취제, 비료로도 활용 가능하죠. 오늘은 버리기 아까운 커피 찌꺼기의 놀라운 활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찌꺼기는 말려서 보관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하트를 두 번 터치하시면 가족 모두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 천연 각질 제거제. 커피 찌꺼기는 미세한 입자로 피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줍니다. 코코넛 오일과 섞어 발이나 얼굴에 마사지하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부 탄력에 탁월합니다. 특히 다리 각질이 심한 분들에게 강추합니다. 두 번째, 냄새 제거의 천연 탈취제. 커피 찌꺼기는 강력한 흡착력으로 냄새를 중화시켜요. 신발장, 냉장고, 쓰레기통에 말린 찌꺼기를 넣어두면 악취가 싹 사라집니다. 화학적 탈취제보다 안전하답니다. 세 번째, 화분 비료로 재활용. 커피 찌꺼기는 질소 성분이 풍부해 식물 성장을 돕는 천연 비료. 흙과 섞어주면 산도를 조절하고 지렁이를 유인해 토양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단, 너무 많이 넣으면 역효과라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 주방 기름때 제거. 거친 입자로 기름때를 말끔히 청소할 수 있어요. 찌꺼기를 스펀지에 묻혀 주방 도구나 싱크대를 닦으면 광택이 살아납니다. 화학 세제보다 경제적이고 환경 친화적이죠. 다섯째, 두피 마사지와 모발 강화. 커피 카페인이 두피 혈액순환을 촉진해 모발 성장을 돕습니다. 샵오일과 찌꺼기를 섞어 마사지하면 탈모 예방과 윤기나는 머릿결이 완성됩니다. 단, 민감한 피부는 패치 테스트를 꼭 해야 합니다. 어떠셨나요? 커피 찌꺼기는 버리는 게 아니라 보물입니다. 오늘 바로 실천해보세요.